아, 5.8 영상 올라왔어요? 아, 그래요? 그럼 의미가 없네? 그 다음 해볼까? 사람들이 많이 해보는구나. 근데 마지막 하나는 보탑 나올 때 한번 해야겠다. 보물은 요즘 뭐가 좋아요? 보물 뭐가 좋은지도 모르겠네. 요즘 안 하니까. Good. 근데 이거 질주 왜 나온 거지? 아, 지도 때문에 나온 거지. 나오자마자 파도. 좋았어. 점수 괜찮나? 밍밍자. 아, 근데 길드는 확실히 사람들이 안 보는 것 같아. 아닌가? 너무 점수 낮아서 그런가? 수호카드 개 같은 거. 어제 밍밍님 길전 방송하는 거 봤는데 일부러 말 안 했지. 아, 본다고요? 아, 진짜로? 이게 못 먹냐 이거. 좀 멀리 가네. 아까는 좀 덜 갔는데. 야, 체리 좋다 점수. 아, 여기다 씌우면 되겠는데 파도를? 이거 좀 멀리 가네 생각보다. 야, 여기다 씌우면 대박인데?
아, 이걸 못 먹네. 저걸 먹어야 되는데. 2억은 그냥 나올 것 같은데? 아닌가? 점수 그걸 모르겠다. 안 한지 너무 오래돼서. 와, 파도 여기서 좀 지렸다. 후추바락 그러게요. 의도한 건 아닌데 의도하긴 했는데 어쩌다 걸렸네? 근데 엔진까지는 점수 엄청 안 좋아진다면서요. 번개를 어디다 써야지 좀 칭찬받지? 번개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어디 좀 대박 구간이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가. 아, 써야 되는데 이거 어디다 쓰냐? 막병 하겠네? 여기다 한번 쓸까? 오, 좋아. 막병 good. 이거 어디다 써야 돼? 이거 어디다 써야 되지? 이거 몰라, 그냥 써. 오, 한번. 오, 야, 이거를. 와, 미쳤다. 야, 점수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아, 저 먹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점수 개 좋네? 왜 이렇게 좋냐, 이거? 야, 6억 딱 됐네, 6억. 오, 체리도 좋네? 여기까지.